H님 인스타 팔로우 안 한 거 해명하라고요? 저도 근데 이거는 <laughs> 이게 뉴스로 떴어. 진짜 싫어하나 보다 이러면서 뉴스도 떴어. 근데 나도 진짜 그래, 나는 싫어하셔서 그러, 나도 모르니까. 근데 들어보니까 선파를 하면 마파를 해주시는데 제가 선파를 안 했어요. 팔로우를 뭐 딱히 하고 그런 스타일 아니라 서로 싫어하면 내가 싫어할 일이 뭐 있냐 그분은. H님을 혹시 여자들 팔로우는 조용해요. 재정비 그렇죠.
제가 봤을 때 교관님들 저기서 쓰러질 것 같은 제가
네. 이때 거수했었어야 되는데.
한번 엎드려 뻗쳐. 한번 정신 차려. 내려갈 때 조심히 내려가. 아! 쳐 넘어지지 말고.
아, 근데 못한다고 해도 근데 별 차이가 없습니다. 근데 못한다고 하면 못하는 대로 해야 돼요. 미리 말해주고 뭐 그런 게 아니니까. 여, 여태 브레이크 좀 싸긴 했어. 여태 조금 싸긴 했어. 내 느낌이. 이게 갑자기 엔진이 막 꺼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어. 지금 보면 꺼진 척을 했던 것 같아. 일부러 꺼트리고. 어. 어.
야, 비주얼만 보면 완전 실물로다네.
어. 오이.
눈치는 빨랐지만
아, 눈치 말해 몸이 느렸다. 어.
자, 주먹, 주먹. 자, 임무는 해수욕장 복귀. 알겠어? 네. 실시. 저리 가, 저리 가.
지금 유일하게 물에 뜨는 방법도 모르는 한 명이.
진짜 이때는 뭐, 어? 어? 어떡하지? 팬이 걸렸죠 뭐.
일단 발이 안 닿잖아.
어, 발이 안 닿아. 이게 발이 안 닿는 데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발이 닿는 데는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발이 안 닿으니까
한번 정신 차려.
사 미터 돼요.
이게 뭐 안 닿으니까 와.
패닉하지 마. 패닉하는 순간 죽어. 한번 헤엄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러고 헤엄을 치잖아요? 뒤로 가. <laughs> 아니 이게
혁수님이 수영을 아예 못하다 보니까 앞으로 가는 법을 몰라.
예.
아예 물장구를 못 치더라고. 처음 시작점이 A였으면 한 A 마이너스 한 이백오십 미터, 이백 미터? 그렇게.
막 더 뒤로 갔어. 내가 진짜 최악인 게 뭐냐면 가면 갈수록 뒤로 가가지고 더 최악으로 갔어. 어, 역주행을 했어.
이게 그 물살이 반대였거든요.
나중에는 뒤로 가니까 이번에 앞으로 가.
저 수영 못하.
<laughs>
이것만 있으면 돼. 이것만 있으면 돼. 이것만.
아,
정신 차려. 누구한테 큰 거야?
모르겠습니다. 저 좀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저 저때 기억이 잘 안 나요. 예. 아, 저때 기억이 솔직히 안 나요. 예.
한 번 나봐. 못한다고 생각하지 마.
저도 안 들렸죠?
생존 내가 뭐라 그랬어? 할 수 있다고 생각해.
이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계속 물장구를 치는데, 어,
알고 있어, 삼 번.
사 번 가져간다. 삼 번.
아우,
아하하.
네, 혁준님만 보겠네. 봐봐, 앞으로 안 가. 앞으로 안 가.
아 뒤로 가. 어,
다시 힘은 버리지 마. 알겠어? 삼 번 어디 갔어? 일 번! 삼 번 어디 있어? 빨리 팀원 다 찾아.
나 어딨지?
엄청 멀어졌어 이제.
아니 오히려 뒤로 갔어. 이거 오히려 뒤로 가버렸어. 이래가지고.
거의 다 패닉이더라고요. 그때 왜냐면 교육생들이 대부분 다 수영을 아예 못하더라고요. 예, 사 번 교육생 빼고는 엔간해서는 다 수영을 아예 못하던 교육생들인데 삼 번 교육생이 그때 진짜 패닉이었어요.
가벽 수영 잘해. 어.
엄청 완전히 거의 진짜 그냥 판단이 아예 안 될 정도로 엄청 패닉 상태에 빠졌어가지고 사 번이 이제 제일 빨리 앞에 앞서 좀 나가고 있었는데 근데 사 번 교육생이 확 뒤돌더라고요.
어디 뒤로 하는 겁니까? 네, 격좀 배낭 줘.
가벽 와줬었어요 그때. 예, 맞아요. 이거 기억난다. 근데 가방 뺏으려고 하니까
이제 배낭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물 계속 먹어.
어.
배낭 반대쪽으로 돌려야 돼, 혁준아. 기다려봐.
<laughs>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괜찮아, 해, 괜찮아. 팔 끼면은 내 발, 손 하나, 하나도 안 움직여도 떠 있을 수 있다니까, 이렇게. 야, 하나씩 팔을 넣어봐.
저때 교, 교관님이 물속에 있으셨어요. 예. 혹시라도 뭐 그 사고나 날까봐.
사고 났다.
그래서 이거는 너무 패닉이 와서 진짜 큰일 날 수 있어서 약간 산소를 좀 먹여주셨어.
좀 내 뒤에 있으면 나 수영 못 하거든? 아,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양쪽에서 잡아, 양쪽에서. 너가 잡지 말고 너는 가방만 잡고 있어. 이 번, 사 번 잘하고 있어.
뭐 계속 뒤로 가죠.
예.
아, 근데 나 배낭 안 챙기면 나 빠르게 할게.
앞으로 아예 전진을 못하고.
아, 빠르게 한다고? 힘이 빠진다. 빠지면 다시 돌아와.
와.
배낭 잡아. 한 손으로 수영하는 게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그 혁준이 아이 수영을 못했어. 근데 저 그거 몰랐어요. 무서웠던 게 나 혁준한테 도와주려고 하는 건데 걔 약간 날 잡는 거잖아. 근데 원래 물 수영 잘 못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잡을 때 나도 나도 내려가.
아 맞아.
그게 좀 좀 무서웠어요.
어, 끌어내려버려. 어.
어, 근데 어, 어려웠던 게 제가 수영을 한 손으로 했거든. 한 손으로 혁준이 잡고 이 손으로만 수영을 했어야 했는데 그거 좀 힘들었어요.
형님은 이제 부상이랑 겹쳐가지고 거의 뭐.
지금 왔다. 왔다. 야, 조심, 여기 넷이야.
육 번 안 갈 거야.
아,
안 갈 거야.
알려주면
앞에 그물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자기 복장 다시 확인합니다.
교육생 힘들어.
아닙니다.
대장님 앞에서는 뭐 힘들지 않는 모습. 힘들어도 티 안 내고 더 멋진 모습 보여봐. 알겠어?
자, 교육생 주목. 주목! 네, 방금 했던 마지막 에볼루션은 팀워크가 좀 나왔어요.
네.
기사 특별과정에서 봤을 때는 완전 개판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 인정하죠? 아! 체력 개판, 멘탈 개판, 팀워크 개판, 리더십 개판. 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복장도 제대로 못 챙겼어요. 이번 훈련, 서바이벌 과정 하면서 뭐 다 잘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 좀 배웠다고는 생각합니다.
아!
좀 나아졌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이번 주 해왔던 거 그거 잊지 마세요. 아! 다 나중에 필요할 겁니다. 여러분 일주 동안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지금부로 무사트 서바이벌 과정은 종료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부모님들 다 나와주세요. 삼 번. 감사합니다. 아! 완전 개고생했네, 삼 번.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 어, 감사합니다.
약속 지켰어.
사 번. 감사합니다. 사 번. 마지막 잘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돌아갈 때 안전하게 돌아가시고 또 가다 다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다음 주에 때 또 뵙겠습니다. 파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같이 해준 동기들한테 너무 고맙고 힘든 일도 이제 많이 극복해서 앞으로 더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런 자리를 만들어준 우리 김계란님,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이 기는 이제 네, 나중에 한 사 기나 오 기 몸을 좀 만들고 체력을 만들고 가야죠. 예.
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도 영원히 저는 무사트입니다!
처음에 올 때는 그냥 뭐 그냥 대충 대충 뭐 어떻게 하면 시간이 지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뭐 이틀차, 예, 그때부터 조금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 비기 도전하실 분들은 오지 마세요. 더럽게 힘듭니다. 탈주할까 말까 한 삼십 번은 생각한 것 같습니다. 팀원들의 도움, 도움이 없었다면, 우리 교관님들의 또 이끌어줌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인데 제가 이런 걸 했다는 게 예, 믿어지지 않습니다. 솔직히.
뭐 현역 나오시고 더 대단한 분들도 많으신데 사박 오일 이거 했다고? <laughs> 괜히 유난 떠는 것 같아서 좀 그렇습니다. 뭐 조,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무사트 일기 과주입니다. 필승! 족밥 아닙니다. 웃어?
왜, 왜 사 번 붙어 있어? 제, 제 발이 왜 사 번 붙어 있어요?
이기 지원한다.
아, 족하십시오.
이렇게 막 세울 줄 몰랐어요, 진심으로. 이제 진짜 군대 무슨 맛인지 제대로 참교육.
이 손으로 똑같이.
예, 예, 예.
아우.
간단한 소감 한마디만 말씀해 주세요.
처음에는 되게 혼란스러웠습니다. 이런 교육생들은 내 인생에서 처음 봤습니다. 체력, 멘탈 전혀. 그래서 어우씨, 이걸 어떻게 해야지? 하지만 좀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확실히 사람 됐더라고요. 그런 면에서는 아, 이 교육이 그래도 도움은 됐다. 저도 교관들한테도 자랑스럽고 교육생들한테도 자랑스러운 마음이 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교육생을 한번 뽑는다면?
안 그래도 어제 회의를 했습니다. 누굴 우수 교육생을 뽑아야 되는지. 결국은 안 했죠. 왜냐면 다 개판이기 때문에. 한 명 뽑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면 음, 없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못 뽑지를 못했죠.
일단 좋은 기회로 이렇게 그 유튜버들 무사트 훈련 과정 할 수 있어서 아주 보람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빡쳤는데 사실 진심으로 하려고 하니까 이제 제작 측에서 약간 좀 살살 해달라고 해가지고 중간쯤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어요. 교관들이 전부 다 하다 보니까 교육생들이 변해가는 과정들을 제 눈으로 확인하고 그 마음이 딱 통하니까 저도 모르게 울컥하고 또 정이 들어가지고 너무 아쉬운 마음이 커요, 사실. 그래서 조금 태교를 안 하고 쭉 왔으면 어떨까, 행복하고 좀 뜻깊었겠다 라는 그런 좀 큰 아쉬움이 남습니다.
왜 그러세요?
기본 서바이벌 과정에서는 삼 번 교육생 딱 변하는 모습이 눈, 눈에 띄게 보여가지고 사나이 대 사나이대로 짠 했는데 제가 몰래몰래 계속 갔거든요. 비트 팔 때 갔는데 계속 혼자 묵묵하게 파고 있더라고 계속. 아, 그래도 마음을 좀 다다듬었구나 싶어가지고 삼 번 교육생이 좀 기억에 남더라고요. 다, 다 기억 남아서 지금 못 잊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뭐 주변에 <clears throat> 뭐 인터넷 방송인들 그리고 유튜버분들, 뭐 스트리머, 비제이분들 움직이려고 좀 하지 않고 뭔가 좀 쉽게 포기하고 심적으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던데, 뭐 특별 과정은 수료를 못했지만 서바이벌 과정, 베이직 과정을 통해서라도 굉장히 좀 많은 걸 느끼고 깨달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좀 많이 뿌듯하기도 하고 뭔가 좀 많이 울컥하더라고요. 저희 교관 선생님들과 스태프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께 진짜 제일 고생 많으셔가지고 가장 감사하다는 말씀 네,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그냥 좋아하는 말인, 네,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못한 게 아니라 포기했기 때문에 할 수가 없었다라는 말이 생각납니다. 좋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뭐요? 뭐요?
아,
내가 없었으면 네가 만들어줬을 것 같아?
아, 왜요? 아무도 안, 아무도 안 했어요.
내가 없었으면 네가 만들어줬을 것 같아?
아, 왜요, 왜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어떠세요? 좀 보고 나니까.
시청자분들께서 뭐 삼백육십 도 달라졌나니 뭐 <laughs> 달라지겠다, 삼백육십 도 달라졌다, 그리고 제자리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칠백이십 도 돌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주변 사람들 전부 이제 막 돌다가 막 주변 사람들 그냥 다 떨어져 나가고 못 견뎌가지고.
그래도 음, 바뀐 게 없냐라고 물으면 확실히 바뀐 건 있습니다. 음, 바뀐 건 확실히 있고.